지난 17일 동안 마치 1인 시위를 하는 것이 범죄인 것처럼 수많은 경찰들이 나와서 이렇게 탄압하고 있습니다. 1인 시위는 헌법이 보장하는 기본권입니다. 청와대 앞에서도 가능하고 이 백악관 앞에서도 가능하고 전 세계 모든 미국 대사관 앞에서 가능한 것이 1인 시위입니다.
2월 9일, 2월 9일 화요일, 예, 설날 연휴입니다. 오후 5시 17분입니다. 여기는 미 대사관,
1인 시위조차 못하게 막아나서는 박근혜 통합정부 퇴진하라!
여기 인도입니다.
종로서장 해임하라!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미 대사관은 합법적인 1인 시위 보장하라!
잠깐만 가만있어봐.
시민 여러분, 그런 구호로 1인 시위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종로경찰서는 미 대사관이 협조 요청을 했다. 1인 시위 하게 못하겠다라는 이유로 저를 이렇게 막아나서고 있습니다. 종로경찰서는 오로지 미 대사관 그리고 박근혜 정권의 말만 믿고 말만 듣고 그대로 따르면서 합법적인 1인 시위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1인 시위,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 잘 알다시피 모든 국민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권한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1인 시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곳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는 유독 1인 이 대사관 그리고 박근혜 정권의 말만 믿고 말만 듣고 그대로 따르면서 합법적인 1인 시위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1인 시위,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 잘 알다시피 모든 국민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권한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1인 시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곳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는 유독 1인 시위 한번 하려면 이렇게 엄청난 경찰들이 방해하고 막아나서고 끌어내고 있습니다. 경찰들에게 묻습니다. 어느 나라 경찰입니까? 미국을 위한 오로지 미국 말만 듣는 그런 경찰들은 권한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1인 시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곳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는 유독 1인 시위 한번 하려면 이렇게 엄청난 경찰들이 방해하고 막아나서고 끌어내고 있습니다. 경찰들에게 묻습니다. 어느 나라 경찰입니까? 미국을 위한 오로지 미국 말만 듣는 그런 경찰들은 이 나라에 필요가 없습니다. 자국의 국민, 자국의 국민의 안전, 그리고 기본적인 권리, 이런 것들 다 무시하고 다 폭력적으로, 불법적으로 다 그렇게 무시하더니 미 대사관이 협조 요청했다라는 단 한 가지 이유로 1년 넘게 해왔던 여기 계신 다 폭력적으로, 불법적으로 다 그렇게 무시하더니 미 대사관이 협조 요청했다라는 단 한 가지 이유로 1년 넘게 해왔던 1인 시위 방해하고 있습니다. 평화적으로 그 얘기하고 싶어서 미국 대사관 앞에서 이 문구를 들고 1인 시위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이게 마치 엄청난 불법행위인 것처럼 엄청난 불법 폭력을 저지르고 있는 것처럼 저를 이렇게 탄압하고 있습니다.
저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늘 해왔던 1인 시위 장소이고 그리고 1인 시위마저 보장이 되지 않는다면 이 나라는 박근혜 정권 하에서 이 나라는 마치 유신시대 국민이 자기 말 하려고 해도 목숨 걸고 해야 되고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감옥 가야 하는, 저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늘 해왔던 1인 시위 장소이고 그리고 1인 시위마저 보장이 되지 않는다면 이 나라는 박근혜 정권 하에서 이 나라는 마치 유신시대 국민이 자기 말 하려고 해도 목숨 걸고 해야 되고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감옥 가야 하는 그런 시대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손톱만큼 남은 표현의 자유, 1인 시위, 그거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1인 시위 정상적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경찰들은 방해하지 마십시오. 합법적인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합법적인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종로서장 퇴진하라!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기본적인 표현의 자유조차 막아나서는 종로서장 인권교육 좀 제대로 똑바로 지키세요. 합법적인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종로서장 퇴진하라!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기본적인 표현의 자유조차 막아나서는 종로서장 인권교육 좀 제대로 똑바로 지키세요. 합법적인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합법적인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기본적인 표현의 자유, 1인 시위 보장하라! 합법적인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합법적인 1인 시위조차 막아나서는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지금 대한민국 정부 청사에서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청와대 앞에서도 피케팅을 할 수 있는데 왜 미국 대사관 앞에서는 못하게 하는 거죠? 청와대 앞에서도 피케팅 가능하잖아.
전체가 어디서 세계 미대사관 앞에서 1인 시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보세요. 정부 종합청사에서도 1인 피케팅 하잖아요. 청와대 앞에서도 1인 피케팅 가능하고. 근데 왜 미국 대사관 앞에서는 안 돼?
저는 어떠한 폭력, 불법도 행사한 적이 없습니다.
이봐요. 청와대 앞에서도 1인 피케팅 하잖아요. 정부 종합청사에서도 가능하고 경찰청 앞에서도 1인 피케팅 하잖아. 근데 왜 미국 대사관 앞에서만 안 돼?
세계 미대사관 앞에서 1인 시위 할 수 있습니다.
이보세요. 정부 종합청사에서도 1인 피케팅 하잖아요. 청와대 앞에서도 1인 피케팅 가능하고. 근데 왜 미국 대사관 앞에서는 안 돼?
저는 어떠한 폭력, 불법도 행사한 적이 없습니다.
이봐요. 청와대 앞에서도 1인 피케팅 하잖아요. 정부 종합청사에서도 가능하고 경찰청 앞에서도 1인 피케팅 하잖아. 근데 왜 미국 대사관 앞에서만 안 돼?